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마태복음 7장 16절입니다. 미국의 그 인기 TV 프로그램 가운데 진실을 말하다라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는데요. 4명의 연예인 패널이 각자 자기가 진짜 주인공이라고 주장하는 3명의 출연자 중에서 진짜를 찾아내는 과정을 재미있게 보여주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물론 2명은 가짜죠. 실제 인물은 1명이에요. 한 에피소드에서는 패널이 루돌프 사슴코라는 크리스마스 노래가 있잖아요. 그 노래의 작사가인 진짜 조니 마크스라는 사람을 찾아내야 됐다고 합니다. 근데 연예인 패널들이 아무리 날카로운 질문을 해도 누가 누군지 맞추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지를 깨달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가짜 출연자들이 속임수를 써서 정말 진실처럼 꾸몄기 때문에 요새 꽃도 그렇죠. <laughs> 이게 꽃이 진짜, 진짜 꽃인지 가짜 꽃인지 너무너무 잘 만들어서 알 수가 없어요. 비록 시청자들은 재미있어 했지만은 그 패널들은 헛갈리게 된 것이죠. 이렇게 재미로 보는 TV 게임과는 완전히 다른 이야기이긴 합니다만은 거짓 선지자들을 가려내는 것도 이렇게 어려운 일이고 아주 중요한 일입니다. 거짓 선지자를 사나운 늑대라고도 하고 또 사나운 늑대가 양의 옷을 입고 우리에게 다가온다고 하죠. 마태복음 7장 15절에서 예수님은 아무리 지혜가 많은 사람이라고 해도 이 거짓 선지자들을 조심하라고 주의를 줍니다. 그리고 바르게 분별하려면 좋은 질문보다는 정확한 눈이 더 필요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어요.
그리고 특별히 그 16절 20절에 보면은 그 열매를 보라. 그 사람의 인생의 열매를 보라. 이렇게 그 열매를 보고 가짜를 구분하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성경의 도움으로 좋은 열매와 나쁜 열매를 알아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좋은 열매는 갈라디아 5장에서 말하고 있는 성령의 열매들이죠. 사랑이 있냐, 희락이 있냐, 화평, 오래 참음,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런 퀄리티들, 이런 자질들이 보이나. 늑대는 속임수를 쓰기 때문에 자세히 봐야 됩니다. 성령으로 충만한 우리 믿는 사람들은 요한복음 1장 14절처럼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진정한 선한 목자를 섬깁니다. 여러분은 양의 탈을 쓴 늑대가, 이 늑대 같은 사람들을 만난 적이 있나요? 저도 그런 경험이 있어요. 저는 보고 알았어요. 고등학교 시절이긴 하지만은 열매를 보라는 그 테스트를 거기에 적용을 해본다면 어떤 모습이 보입니까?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 우리에게 좋은 열매를 알아낼 수 있는 눈과 귀와 판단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아멘.